아이들 간식으로 좋은 요거트루의 맛있는 젤리 음료 3종 세트입니다. 푸딩 느낌의 젤리가 입안 가득 퍼지는 젤리 음료예요. 포도 맛은 달달하면서도 씹어먹는 재미가 있으니 아이들 간식으로도 딱이죠. 요구르트 맛은 요즘 핫한 요구르트 젤리 맛과 비슷한 느낌이랍니다. 떠먹는 젤리보다는 먹기 간편해 좋고 또 맛도 심하게 달지 않아서 괜찮아요. 세 가지 중에서 개인적인 취향 저격 사과 맛. 기본 사과 주스 맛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된답니다. 사과 주스가 젤리가 된 느낌? 씹는 재미 쏠쏠하니 너무 맛있어요. 또 달달하게 퍼지는 사과향이 더욱더 구미를 당기게 한답니다. 남녀노소 불문하고 간식으로 먹기 간편한 요거트루 맛있는 젤리 음료 한 입 하시쥬.